아, 여러분 저 약간 요즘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갑자기 오늘 아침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뭐지? 핸드폰 타자 뭐 쓰세요, 여러분? 타자? 키보드 배열? 키보드 배열 뭐 쓰는 사람? 뭐 쓰는지 아는 사람? 아, 뭐 쓰는지 아는 사람이 아니라 님들 뭐 써요? 키보드 배열, 천지인, 뭐 이게 뭐라, 이게 기본인가요? 타자식? 쿼티, 저게 쿼티인가? 쿼티 키보드. 이게 쿼티고, 그 다음에 천지인. 천지인 쓰는 사람이랑 쿼티 쓰는 두 명, 딱 두 개로 나뉘나 보네? 저는 원래 이때까지 천지인 썼어요. 왜냐면 원래 핸드폰을 처음에 갤럭시 썼었거든요. 옛날부터. 그래서 원래 제가 이 천지인을 쓰다가 아이폰을 쓰는데 천지인 쓰는 게, 이게 원래 지금은 이렇게 생겼지만 기능이 옛날에 아이폰을 바꿨을 때 천지인이 없어서 아이폰 어떻게 해야 됐냐면 천지인 쓰려면 어플을 다운받아야 됐어요. 어플. 그리고 이제 제가 그렇게 쓰다가 이제 이게 기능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기능이 나와서 천지인 그냥 아이폰 기본 설정에서 천지인 바꿔 쓰는데 갑자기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 뭐 주변 지인이었나? 어, 너 키보드가 왜 이래? 이런 거야. 그래서 내가 왜? 이랬더니 아이폰은 다 쿼티 쓰지 않았어? 않아? 이래가지고 내가 어, 그런가? 해서 내가 아, 이게 편한가? 했는데 진짜 편하다는 거야, 이게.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응 누르면 리을 눌리고 불편한 거예요. 여러 개 눌리니까. 그래서 제가 연습을 하려고 했어. 왜냐하면 좀 그때 홍대병이 있어가지고 멋있는 거예요. 쿼티 쓰는 사람이 되게 멋있는 거야, 여러분. 진짜 멋있었어, 뭔가. 그래서 아, 그래, 나도 아이폰이니까 그래, 한번 이 쿼티 써보자 해가지고 쿼티를 쓰는데 바로 30분 만에 바로 답답해서 천진으로 바꿨음. 카톡 하는데 아무튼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막 지웠다가 썼다가 계속 많이 하는 거야. 실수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천진을 바꿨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처럼 천진을 쓰면 느리지 않냐. 근데 전 천지인 되게 빠르게 쓰거든요. 그러니까 눈 감고 칠 수 있어. 쿼티도 눈 감고 쓸 수 있어요, 여러분? 아, 이것도 눈 감고 쓸 수 있어? 오, 나락글이 뭐요? 아, 천지인 비슷한 건데 배열이 다른 거구나. 그래서 어제 새벽에 쿼티로 바꿨음. 연습해보려고. 멋있는 거야. 뭔가 또 쿼티병 돌아가지고 홍대병 돌아가지고. 그래서 쿼티 이거 또 굴락인가? 어플에, 굴락 어플에 보면 이거 키보드 정리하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키보드를 정리를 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쁘죠? 숫자랑 이모티콘도 추가했어. 근데 이거 단점이 이모티콘이 따로 이모티콘 탭이 없더라? 이거 하니까 이모티콘 탭이 없어. 이건 영어고 이모티콘 탭이 없어서 그냥 내가 이렇게 등록했어요. 따로 이모티콘 쓸 수 있는 거. 원래 있다고? 왜 없지? 나는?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거 이거는 내가 추가한 건데 한 줄. 그리고 이거는 웃는 표시, 이거는 카톡에서만 이렇게 여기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기본으로 웃는 표시가 있다고? 나나나나. 어디 있어요? 기다려봐. 이거 카메라 연결해봄. 잠깐만요. 뭐가 캠선일까? 와, 나 소주 뚜껑 발견했다. 컴퓨터 뒤에 소주 뚜껑 있네. 야, 컴퓨터 뒤에 소주 뚜껑 있는데? 옛날에 있었나봐. 옛날에 소주 먹방 있어. 아이고, 아이고, 나 허리야. 허리가 너무 아파. 자, 여기서 키보드 만들기. 여기서 편집. 여기에, 아! 여기가 아니라 설정들, 키보드 설정 들어가서 해야 되나? 아, 요거 설정 말고 아예 기다려봐. 키보드 설정에, 아, 이거 키보드 툴바? 키보드 툴바 근데 보기 싫어서 삭제했는데. 근데 이거 아니면은 방법 없다는 거지. 그냥 키보드 툴바에 쓸까? 뭔가 좀 너무 조잡한 느낌이라 했는데. 오케이, 그러면 원래 등록해놨던 이모티콘을 삭제해야겠다, 그냥. 오케이, 그냥 제가 툴바 쓰면 되는 부분이었네요, 여러분. 그리고 저 갤럭시 분들 물어볼 거 있어요. 아니, 이 새끼 어떻게 없앰? 이거? 이거 누르면은 계속 이거 뜨잖아요. 이건 못 없애요? 나 이거 계속 눌려, 나는. 키보드 바꾸는 거. 삼성 키보드 쓸 건지, 음성 입력할 건지, 아니면은 마이크로소프트 뭐 쓸 건지, 구글 음성이 할 건지. 이거 없애는 방법 제발 알려주세요. 나 이거 물어보려고 두 달 전에, 한 달 전에 물어보려 했는데 까먹고 있었어. 제발. 없앨 수 없다고요? 응? 저기 밑에 없앤 표시가 있다고? 이거 설정? 설정 가면 문구 추천 이런 거밖에 없는데 없애긴 없는데? 왜냐면 나 지금 내 핸드폰 보면은 지금 나는 킨 게 지금 툴바밖에 없는데 키보드 버튼 표시 on off 뜬다고요? 전 안 뜨는데. 그래서 이것 때문에 빡쳐 죽겠어요. 계속 떠가지고. 제발 알려주세요. 제발. 나 이것 때문에 진짜 삶의 그게 좀 떨어짐 질. 다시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떠요. 이렇게 키보드 이렇게 설정하래요. 어디? 어디 있는데? 제발. 제발 알려주세요. 삼엽충님들! 삼엽충 형님들 제발. 여기 설정에서 자, 삼엽충 형님들 제발 힘내주세요. 제발. 자, 여기서 어디? 삼엽충 형님들? 맨 밑에? 키보드 숨기기 버튼 표시!
와우.
요거요!
씨, 꺼져! 제발. 미친, 근데 이제 그냥 이제 저거 한 안 떠! 와! 한 달 만에 해결했다. 갤럭시로 바꾸고. 미친, 이것 때문에 진짜 빡쳐서 힘들었거든. 이제 그래서 타자치기가 좀 힘들었었어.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역시 삼엽충 형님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튼 저 원래 천지인 쓰는데 좀 있어 보이려고 쿼티로 바꿨어요. 여러분. 쿼티 연습해서 이제 쿼티가 사실 쓰면은 쿼티가 제일 편하대. 천지는 두 번 눌러야 돼서 느리대요. 어쩔 수 없대. 쿼티가 훨 빠르대 원래. 그래서 쿼티 연습을 제대로 해서 제가 카톡 답장이 느려도 좀 이해해주세요. 아시겠죠? 아, 대박이다 여러분. 아, 진짜 감사합니다. 나 이거 진짜 몰라가지고. 근데 갤럭시가 좋은데 다 기능이 다 숨겨져 있어. 저 보니까 조금 숨겨져 있는 게 많네요. 아, 여러분의 말한 게 아니라 수많은 이제 내 지인이 방송을 보고 있을 수도 있잖아. 혹시나. 그래서 말한 거예요. 카톡이 느려도 좀 이해해달라. 뭐 이런 거지. 와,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나 이제 핸드폰 너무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덕분에 정말 이제 감사합니다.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킬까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눈 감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